저도 그게 제일 네. 아, 한 바퀴 돌고 오면 다 앞으로 뻗는 게 목이 너무 아파요.
이거 전달해 주셨던 분이
아, 행진 취소. 아, 예. 아, 감사합니다. 예.
뭐 한다고?
행진 취소요.
취소?
그럼 행진 취소된 거죠?
네, 행진 취소. 오케이. 아, 감사합니다.
만세하는 거 보니까 여기서 종료한다는 거야.
길 어때?
그럼 시작해야지.
진작
왜 그래 여기는 그 학생 애들처럼 한번 해야지.
아니, 차량이라도 가지고 그래. 아니, 저기 기사님 안 한대요?
주에서 지시하면 안 돼.
먼저 내리셔. 나 가방이 있어가지고.
오케이.
이 의자는 여기 실어놓으면 되는 거야. 오늘 행진이 없대요.
이거 누가 이거 하나 안 가져갔네. 거기다 저거랑 이거랑. 깔개, 깔개. 두 개. 네? 가지고 이거 실어놨다가 쓰면 되지. 이거 거기다 넣어놨다가 다음에 할 때. 할렐루야. 네, 오늘은 비가 많이 와서 행진이 취소됐습니다. 내일 광화문 전국주일 연합예배가 있습니다. 10분씩 모시고 10시 반까지 광화문에 오시면 찬양 드리고 예배가 있습니다. 함께 해주시고 전파 전파 해주세요. 네, 우리가 이 승기를 몰아서 반드시 제2 건국을 해야 됩니다. 네, 윤석열 대통령을 복귀시켜야 됩니다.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는 이겼습니다. 아우.